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천혜주.
헤어디자인과 정현일.
저는 뷰티 스킨 테라피과 한예린입니다.
와. 자, 오늘이 저희 무슨 날이죠?
저희 오늘 체육대회 하는 날이죠.
여러분 혹시 참여하신 종목 있으신가요?
저는 풋살 나갔다가 예선에서 탈락했거든요.
아, <laughs> 괜찮아요.
<laughs>
다음에 기회가 있으니까.
맞아요.
혜주 씨는 혹시 참가하신 종목이 있나요?
저는 계주에 참여를 했었는데요. 보다시피 옷이 지금 계주를 뛸. <laughs>
잘하셨어요?
아, 다른 분들이 너무 잘하셔서 삼 등에서 만족, 만족스럽습니다.
와, 삼 등 박수 한번 치죠.
박수.
저희 체육대회 즐기러 한번 가보실까요?
좋아요!
다오미가 갔다옴.
어, 되게 고소한 냄새가 나는데.
삼겹살.
저희 그 응급구조과에서 천오백 원에 상추쌈 하나 하고 있어요.
어떻게 한번 맛보시겠습니까?
어! 감사합니다. 어, 쌈이 되게 큰데요? 그러니까요.
괜찮으세요?
먹을, 먹을 수 있을까? 저희도 한번 먹어봅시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야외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다오미가 갔다옴.
너무 목마른데 고기 먹어서 총학생회에서 물 주거든요. 한번 가볼까요?
총학생회 한번 가볼까요?
가봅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혹시 물 받을 수 있을까요? 감사합니다. 혹시 지금 참여할 수 있는 부스 있을까요?
다양해요. 되게 다양해요. 참여할 수 있고.
저 진짜 잘해요.
너무 잘하시는데요?
다오미가 갔다옴.
더운 여름엔 역시 물놀이죠. 미끄럼틀도 있고.
오늘 사람이 엄청 많아요.
와,
네 명이 참가하고 십만 원 받아가요. 인당 이만 오천 원씩.
재밌으세요? 네? 재밌으세요?
재밌고 매년 매년 이런 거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네.
미끄럼틀 재밌었어요?
아, 진짜요?
너무 재밌어요, 진짜로.
타주실 수 있을까요?
자, 대표 한 명씩 저한테 오세요. 대표 한 명씩.
대리 만족을 할게요. 네. 대기 중이신데.
와!
신기한 자세로 다 있.
다들 재밌게 노신다.
다들 빠뜨리고 난리났어.
다오미가 갔다옴.
저희 매년 이렇게 체육대회를 계명문화대학교에서 개최를 하니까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다음이었습니다.
까지 다음이었습니다. 저희는 그냥 놀러 갑시다. 오케이.
놀러 갑시다.
안녕!
안녕히 계세요.